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좌라고. 아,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자상구리가 풍기에 성인이 시작하여 저자제문하여 이지수신제가 이지치고가면하니 예연법이 대장별 출하니 자역고상지 소결 자시부 하역상하여 위금수지 행자생저 차기비 고금불력지 맹당호와 서해알유 천자그는 육알령여 자자그는 불가알려 우알령과 맴매미 자구다복이라 하였으니 불량배지 원천년은 정인맹가의 원계천야를 흥폐하복이 총시자신지 소친이 아, 이렇게 쭉 나가니까 어, 천식일남이야. 책 이름이. 계를 지킨다는 거는 부모와의 약속, 하늘과의 약속을 스스로 지키는 거예요. 에? 그래서 이 부모라는 건 아버지는 또 그런 대로 그렇다 하더라도 어머니는 사람들한테 그게 인상이 강해요. 왜 그러냐? 인민군한테 잡힌 사람이 한 스무 명이 잡혀서 대인민군이 열다섯 살 문 애가 기관총으로 다 죽이는 거야. 이 열다섯, 스무 명을 열다섯 살 문 인민군이 죽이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딱 나와가지고 자기는 좀 꼭 살려달래. 그 왜 그러냐니까 우리 어머니는 벙어리라서 내가 없으면 우리 어머니가 죽는다. 그러니 우리 어머니를 봐서 내 좀 살려달라. 그리고 그냥 그 사람이 그, 그 열다섯 살 문 애가 저거 어머니 생각이 날 거 아니야. 그래 우리 어머니는 태어날 때부터 내가 아기 때부터 우리 어머니가 벙어리니까 내 좀 살려주세요. 내가 우리 어머니를 수발을 해야 되는데 말도 못하는 우리 어머니가 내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되겠어 하니까 당신 가시오. 그래서 살려줘 버렸어. 살려줘 버렸어. 음. 그래서 나는 이, 어, 내가 열네 살 때 서울에 와서 이 흙을 가지고 서울역에서 붙들려서, 그래서 서울역에서 붙들렸는데 무임승차 내가 한 삼십 명 돼. 근데 역 대합실에 전부 붙들려 앉아 있었어. 근데 이제 내가 소지품이 있어요. 다른 애는 소지품이 거의 없어. 그 내 소지품을 다른 애들 소지품도 다 보더라고. 근데 내 소지품에서는 그, 에, 책이, 한문책이 한 오십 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역의 직원들이 너가 아버지 책을 갖다가 팔아먹으려고 가져왔냐고 막 뭐라고 해. 그래서 내가 아니다, 이건 내 책이다. 그러니까 그럼 한번 읽어봐라. 그래 한 장을 딱 펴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책 제목 보면 벌써 알잖아. 그래 앞에서부터 쫙 외웠어. 어, 그랬더니 그 사람이 어 이거 네가 나이가 지금 몇 살이야? 아, 제가 열네 살인데. 아니 인마 열네 살짜리가 이런 한문책을 네가 그렇게 안 보고 다 외워? 어, 이건 네 책이 맞네. 너가 아버지 게 아니네. 아, 우리 아버지는 죽고 없어요. 서울에서 죽었어요.
그래? 그러면 이거 다른 것도 한번 읽어봐라. 다른 것도 딱 제끼니요. 그러니까 뭐 계좌상구리가 풍기에 성인이 시작하여 저자제문하야 이지 수신제가 이지 치고가면하니 예현법이 개장별 출하니 자역고상지 소개라 자시부 하역상하여 위금수지 행자생저 차기비 고금불력지 맹당호와 서해알유 천자그는 육알려냐 자자그는 불가알려 우알영화 매매미 자구다복이라 하였으니 불량배지 원천년은 정인맹가의 원계천냐라 흥패하복이 총시자신지 소친이 아 이렇게 쫙 나가니까 아, 아 이 사람이 아, 이, 저, 저, 있어. 어, 천식일람이야. 책 이름이. 어, 천식일람. 그런 책은 지금 없지. 그러니까 이제 그 천식일람은 상당히 어려워. 그러니까 흥, 마지막에 내 이야기했잖아. 흥패하복이 총시자신지 소치니. 흥하고 패하고 화와 복이 다 자기 자신의 소치다, 이 말이야. 이, 이 내가 말을 빨리 했지만 그게 다 한문이야. 어, 어, 그러니까 천식일람을 쫙 읽으니까 이 사람이 놀래가지고, 어, 그럼 이거 전부 네 책이 맞네. 아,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야, 얘는 진짜 파출소로, 경찰서로 보내지 말자. 이래가 나를 싹 빼돌려요. 근데 이제 보자기가 있으니까, 야, 이건 뭐야? 이거 먼지가 펄펄 나가서 어려우니 흙이야. 그래, 이래 딱 제끼니까 흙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거 전부 다 와서 쳐다봐. 아니, 야, 이게 왜 가져와? 이게 왜 흙아냐, 이거. 아니, 우리 어머니가 내가 어릴 때, 우리 아버지는 서울서 죽고, 우리 어머니는 내가 어릴 때 돌아갔는데, 내 우리 어머니가 항상 내가 서울에 와서 흔들리지 않으려고 흙을 가지고 왔어요. 딱 그러니까. 그냥 그 여자들이 다 우는 거야, 그냥. 그러고 막 눈물 바다가 돼버렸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흙을 보자기 다시 싸가지고 그 여직원들이 나한테 돈을 주는 거야. 저끼리 돈을 딱 모아가지고. 내만 숨겨버려. 나머지 한 삼십 명은 경찰서 차가 와서 싹 싣고 가서. 그래서 나는 그 숨어 있다가 이제 나오라고 그러더라고. 나오라고 돈을 주는 거야. 그래고 여자, 여자, 여직원 다섯 명이 나를 데리고 바깥으로 나와서 서울역에서 저기가 남대문 시장이야. 서울로 가야 밥 같은 거 사 먹을 데가 있어. 여다 돈 가져가서 밥 사 먹으라고. 그 내가 남대문을 이렇게 쳐다보니까 남대문이 보여. 그리고 서울 시내가 확막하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여기서 사형받고 우리 어머니가 여기서 나를 낳고 우리 아버지하고 이별한대잖아. 그러면 이렇게 보니까 그냥 금방 눈물이 나오죠. 앞에 안 보여. 음. 그래서 서울을 첫 발자국을 뗀 거야. 음. 그래 내 이름에 서울경자 있어 없어? 그렇다 이 말이야. 그래 아주 그 내가 이 우리 어머니 흙이 지금도 집에 가면 어, 내 머리맡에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개를 어겨 사람이. 그래 안 그래? 나는 하늘에서 와 있지만 지상에 있는 나를 낳아준 어머니가 이미 예정돼 있는 사람이야. 우리 어머니 이름 봐요? 알죠? 우리 어머니가 예정돼 있는 사람이다 이 말이야. 왜냐면 우리 어머니 이름이 우리 어머니 이름이 조계식이야. 이게 무슨 조자요? 나라 조자. 우리 어머니 이름이 뭐요? 이게 월계수나무 개자야.
월계수 계자.
심을식.
요거 심을 식자예요. 이게 우리 어머니 이름이야. <laughs> 알겠죠? 심는다. 그러니까 나라에다가 월계수 나무를 심는다. 맞죠? 어. 우리 아버지 이름은 허.
허남건.
남쪽 남자.
남쪽 나라의 건세다.
권세권자. 그래 안 그래요? 응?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이름을 합치면 남쪽 나라에 월계수 나무를, 권력에 월계수 나무를 심는 것을 허락한다.
남쪽 나라 권력의 건세 받았다.
허락한다. 어. 알겠죠? 그래서 우리 어머니 이름만 보면은 나라에다가 계수나무를 심는다. 우리 아버지는 남쪽 나라의 권세를 허락받았다. 근데 이 두 개를 합치면 내가 나와.
예, 예.
남쪽 나라의 권세의 월계수나무를 심는 것만 허락하지 너그 둘이는 기르면 안 된다.
아, 심고 가는 건.
심고 가야 된다. 심고 가야 된다. 이게 이미 정해진 운명이라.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만 생각하면 가슴이 아파요. 이렇게 일을 하는 사람이 있어. 그래서 내가 어릴 때 어, 티끌만큼도 술, 담배, 커피, 사이다, 콜라 이걸 안 먹은 이유가 이거, 이거, 이거 흙 때문이야. 이게 계명이야. 이게, 이게 계명이라고. 어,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의 안에 관에 있는 뼈는 아니지만은 밖에 있는 흙이지만 이거 보면 생각이 나잖아. 그래 안 그래? 음. 근데 이제 요새 사람들은, 요새 사람들은 부모 알기를 우습게 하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 이걸 딱 보면은 이게 그냥 죄를 지을 수가 없는 거야. 어. 산소가 생각이 나잖아. 그래 안 그래? 어머니가 생각나는 거야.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제 서울역을 나와가지고 우리 아버지 산소가, 우리 아버지가 사형받은 데가 서대문 형무소야. 여기 독립문 이렇게 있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 무학산이 있어. 맞아, 맞아요. 그리고 요 꼭대기다 텐트를 딱 쳤어요. <laughs> 내가 여기다가 텐트를 쳤어. 군용 텐트. 이제 여기서 우리 어머니 병을, 우리 어머니 흙을 가지고 우리 아버지 여기 산소가, 우리 아버지 돌아가신 서대문 형무소가 보여. 거기다가 내가 놔놓고 살다가 이병철 회장 양아들로 들어갔잖아. 여기가. 에? 어.
근데 거기 요새는 저, 저, 군부대가 있고요.
음. 군부대가 있어. 어, 안테나 세워놨어.
아, 예.
여기가 연세대학교고 여기가 이화여대야. 에? 이화여대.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 에? 그래서 내가 저기서 살다가 여기서 뭐 여기서 고생을 많이 했지. 그러다가 장충동 가서 쓰레빠 팔다가 이, 저 이병철 회장 어, 직접 만났잖아.
뭐, 똥구덩이도, 똥구덩이도
어.
어, 그러니까 빠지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우리 아버지 바라볼 수 있도록 내가 우리 어머니 흙을 여기다 갖다 놨지. 여기서 살았지. 그러나 그래도 학교 갔다 오면 텐트 안에 이게 누가 가져가지 않았나 제일 먼저 보지. <laughs> 그래 이게 누가 흙을 가져가겠어? 그게 안 가져가지. 어. 그래도 어릴 때는 굉장한 의지가 돼. 그러니까 어떤 경우도 어머니를 쳐다보면서 자라니까 나쁜 짓은 할 수가 없는 거야.
효성이 지극하고.
어, 그럼. 그래서 요새는 자기 부모가 살아있는 걸 참 고맙게 생각해야 돼. 우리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사람은 스스로 계를 지켜야 돼. 교회 믿는 사람은 십계명을 지켜야 되고, 불교는 오계를 지켜야 되고, 어? 유교는 어? 이 다 이 계를 지켜가지고. 그래야 마음이 정립이 되고, 마음이 정립이 될 때 지혜가 나오는 거야.
긴잠에서 깨어나라 세계 제일 대한민국. 만주대륙 버려두고 전라경상 웬 말이냐. 백마탄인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태극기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